제가 그 취지와 지지선언문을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국민의힘 시니어 평생복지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은 오제세입니다. 에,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자로 어, 노인 인구가 천만 명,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되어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 년에 오십만 명씩 노인 인구가 증가해서 십 년 후 이천삼십오 년에는 노인 인구 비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그러한 비율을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노인 빈곤율 그리고 노인 자살률이 일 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급속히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사회로 가고 있는 대한민국에 대해서 어, 노인 복지 시스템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노인복지 예산은 아, 이십칠 조입니다. 이 예산 중에서 어, 이십일 조가 기초연금 예산이고, 어, 나머지 예산은 오 조에 불과한데 그 오 조 중에서 이 조가 노인 일자리 예산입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이십일 조와 일자리 이, 이, 이 조를 빼면 노인복지 예산은 약 삼 조 정도를 가지고 기타 노인복지로 어, 예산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노인 고령화 초고령 사회의 노인 문제의 가장 큰 문제는 노인 빈곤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오이시디 평균 노인 빈곤율은 십사 퍼센트인데 비해서 대한민국의 노인 빈곤율은 사십 점 사 퍼센트 해서 오이시디 평균의 세 배로 어, 높습니다. 이러한 노인 빈곤율을 사십 퍼센트에서 적어도 이십 퍼센트대로 반으로 줄여야 하지 않는가 하는 것이 첫 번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초연금에 더해서 노인들의 일자리를 어, 확보해서 보장해 줘야 되는데 현재 노인 일자리 예산은 이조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약 백만 명 정도가 여기 혜택을 보고 있는데 이 예산도 최소한도 두 배 정도, 사조 정도로 늘려서 백만 명에서 이백만 명 정도의 노인 일자리를 제공해야 된다고 이렇게 보입니다. 세 번째, 노인 예, 조직 중에서 약 삼백오십만 명이 예, 우리나라 전체 경로당이 약 칠만 개가 있는데 이 경로당 회원으로서, 어, 노인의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경로당, 칠만 경로당에 지원되는 예산은 국비 예산은 거의 없고 지방자치단체 예산만 약 일조 원이 안 되는 약 팔천억 정도가 지원되고 있기 때문에 경로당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총선 때 여야가 경로당에서 중식을 제공하기로 공약을 했습니다마는 팔천억의 지방자치단체 예산만 가지고는 중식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현재 국비 지원을 거의 하고 있지 않은 경로당의 국비 예산으로 최소한 일조 또는 일조에서 이조 정도의 국비 예산이 지원이 되어야만 경로당에서 중식을 제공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어, 노인의 여가활동이라든지 또 노인의 건강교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예, 여가와 복지, 취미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복지관과 경로당이 활성화되어야 되는데 복지관은 시군구별로 하나씩밖에 없고 경로당은 이렇게 열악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경로당을 활성화해서 노인의 취미 활동과 노인의 건강교육 같은 여러 가지 활동을 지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경로당의 국비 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세 가지, 기초연금 증액, 그리고 노인 일자리 예산 증액, 경로당의 국비 예산 증액, 이 세 가지가 대한민국 초고령사회를 맞이해서 국가가 해야 될 노인 문제의 세 가지 중요한 정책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국민의힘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서 이 대한민국의 초고령사회로, 어, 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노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적합한 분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시니어 평생복지위원회 구성인 모두가 마음을 담아서 김문수 대통령 후보님을 적극 지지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